안녕하세요. 영 이지쿡입니다. 오늘은 생강청과 생강차와 생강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생강을 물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습니다. 두세 번 씻습니다. 깨끗이 씻어온 생강을 껍데기를 까줍니다. 어, 요즘 햇생강이 많이 나오는데요. 껍데기 까기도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생강청을 지금 만들어 놓으면 일 년 내내 편안합니다. 김치 담글 때, 찌개 끓일 때, 에, 생강이 필요할 때, 어, 꼭 일일이 생강 안 사도 됩니다. 어, 이거로 대체해도 좋습니다. 강추합니다. 껍데기를 깐 생강을 물로 한번 헹겨왔습니다. 그리고 물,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합니다. 어, 그리고 믹서기에 갈기 좋게 잘라줍니다. 어, 곱게 간 생강에다가, 어, 설탕을 넣습니다. 저는, 어, 유기농 흑설탕을 넣습니다. 어, 동량을 넣습니다. 설탕은, 어, 꼭 유기농 아니라도 좋습니다. 동량을 넣으면 됩니다. 열탕으로 소독한 병에다가, 음, 생강을, 생강청을 넣습니다. 그리고 상온에다 하루 이틀 놔뒀다 냉장 보관하시고 한 달 후부터 드시면 좋습니다. 이번에는 레몬 생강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것도, 어, 믹서에 갈기 좋게 썹니다.
아, 생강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 만든 배 두 캔을 넣습니다. 그리고 정제염 한 티스푼 넣습니다. 어, 그리고 곱게 갈아줍니다. 믹서기에 곱게 갈은 생강을, 어, 삼배주머니에 넣고 건더기를 짜줍니다. 그리고 건더기는, 음, 생강술 만듭니다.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. 베이킹소다로 문질러서 깨끗이 씻어온 레몬 세 개를, 어, 영 점 오 센티미터 되게 잘라줍니다. 어, 조청입니다. 어, 이백 밀리리터로 네 컵을 넣습니다. 국물이 한 소금 끓어오르면 레몬 썰어놓은 걸 넣습니다. 어, 그리고 중불로 줄여서, 어, 약 삼십 분 동안 졸여줍니다. 그럼 맛있는 생강차가 됩니다. 맛있는 생강차가 완성입니다. 끓인 물에 생강차를 넣고 타서 드시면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생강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생강 찌꺼기를 넣고 소주 세 병을 넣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삼 개월 후에 건더기는 짜 버리고, 어, 술만 드시는데 요리할 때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. 오늘도 영이지쿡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